무릎이 불안하신 분들, 그리고 무릎에 불편함이 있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전 영상에서 무릎 주변의 근육을 어떤 근육들을 어떻게 이완해 주거나 스스로 셀프 스트레칭 해주면 무릎이 좋아지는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오해는 없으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운동들이 마치 곧바로 수행을 하게 됐을 때 나에게 딱 맞아 떨어지는 운동들일 수도 있지만 또 그렇지 않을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이 운동을 드리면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제가 이렇게 제공해 드리거나 추천하는 운동들이 그렇게 큰 상해를 입을 수 있는 운동들이 아니고 스스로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운동들이기 때문에 어떤 운동이 어떤 운동보다는 조금 더 나에게 맞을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경험하실 수 있으니까, 그러한 전제하에 오늘 제가 가르쳐 드리는 무릎의 그런 어떤 시큰시큰함, 그리고 무릎의 그 불편함들을 조금 더 편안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운동으로서는 역시 무릎 주변에 있는 근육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하겠다. 근데 막 무거운 중량을 가지고 강화하는 것이 아니라 무릎의 가동 범위를 최소화하면서 신경계, 즉 무릎 주변에 있는 신경을 조금 더 훈련하고 또 근육을 훈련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한 발로 살짝 뛰어서 여기를 터치, 여기를 터치, 뒤를 터치. 이렇게 되면 지금 터치, 터치, 터치하는 동안 이쪽이 지금 무릎이 서 있잖아요. 그러면서 계속 근육이 여기에서 사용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가동 범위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것이 그렇게 어렵지 않다면 조금씩만 더 넓혀놓고, 범위를 넓혀놓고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이 정도는 조금 더 무릎이 더 구부려질 수 있네요. 그렇죠? 그렇지만 여전히 무릎이 구부려지는 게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셋. 이런 식으로 한 다리당 5개에서 한 6개, 7개, 5개에서 한 7개 정도 이렇게 운동하시면 이쪽에 많은 구부림을 주지 않고 주변에 있는 근육들이 동원됨으로 인해서 무릎에 조금 브레이싱 효과, 즉 이렇게 테이핑을 붙여놓은 것 같이 또는 보조대를 찬 것 같이 조금 딱딱해지고 또 견고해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했다가 그 다음 단계로 여러분들이 여기 자신이 좀 생겨지면 이러한 밴드를 좀 사용하셔서요. 밴드를 무릎에 걸어서 또 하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무릎을 누군가가 어떠한 힘이 이 무릎을 잡아당기는데 그 무릎이 잡아당겨질 때 또 그 잡아당겨지는 것과 함께 동작을 이렇게 하면 훨씬 더 무릎 주변에 근육들이 더 활성화된다. 근신경계적으로 더 활성화된다. 이렇게 보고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그렇죠? 한쪽으로만 이렇게 해도 좋아요. 한쪽으로만. 그리고 자신 있으면 옆쪽으로. 하나, 둘. 그렇죠? 뒤쪽으로 가는 건 여전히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뒤쪽으로 가끔씩 가주시고, 자, 둘. 마스터가 되기 위해서는 뒤쪽까지 좀 가고 이렇게. 저처럼 하나. 저는 지금 계속 이 운동을 하는데 이쪽으로 이게 저항을 이렇게 잡아당기니까 이 발이 이렇게 들려지려고 그러거든요. 자, 이렇게 들려지려고 그럴 때 이것을 안쪽으로 딱 붙여줄 수 있게 해서 무릎이 이렇게 안으로 힘을 주잖아요. 그래서 안쪽과 바깥쪽의 무릎이 사실 이 오른쪽 운동을 하고 있으면서 이게 부지런하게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부지런하게. 그래서 계속 그렇게 부지런하게 많이 구부렸다 폈다 하지 않아도 발바닥부터 발목, 무릎에까지 함께 일을 할 수 있는 근육들이 이렇게 수축하게 하면 훨씬 더 무릎이 강하게 느껴지고 또 든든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이런 운동들을 집 안에서나 또 좁은 공간 안에서 도구들을 사용하셔서 운동하시면 무릎 강화에 그리고 무릎의 불편함을 해소하는데 훨씬 도움이 됩니다.